안녕하세요. 떴다 산림문화자산 여러분, 산림요정 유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떴다 산림문화자산의 산림방위대 학준입니다.
떴다 산림문화자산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산림문화자산을 소개해드릴 거잖아요.
그렇죠.
바로 황무지에서 푸른 숲으로 변천해
세계가 놀란 오늘의 산림문화자산은 바로
강원 평창군 대관령면에 있는 산림문화자산 대관령 특수조림지입니다. 와, 역시 대관령은 정말 푸른 바다처럼 시원함이 물씬 느껴지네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푸른 숲이 황무지였다는 게 전혀 믿겨지지 않아요, 정말로.
우리나라 숲 대부분이 일제강점기를 거치고 또 한국전쟁을 겪으면서 황폐해졌잖아요.
그렇죠.
대관령도 마찬가지로 한국전쟁 이후에 화전민들이 개간해 생활하던 지역이 있었는데 천구백육십팔 년에 화전민의 집단 이주 계획으로 고스란히 방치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세계가 놀랄 정도로 숲이 조성될 수 있었던 거예요?
방치되고부터 홍수와 가뭄 피해가 빈번해지고 극심해지면서 정부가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대관령 개간지에 대한 산림복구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시작이 지금의 대관령 특수조림지를 탄생시킨 거네요.
네, 그렇죠.
지금은 몽골, 중국, 심지어 캐나다에서도 견학을 올 정도로 유명한 산림문화자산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 대관령의 특수조림지 같은 경우에 세계적으로 유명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대관령 고도가 높으며 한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강풍이 부는 악조건의 기후를 가졌음에도 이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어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아니, 기후가 그렇게 악조건인데도 산림이 저렇게 멀쩡히 유지되는 게 가능해요? 심지어 근사하기까지 한대요?
이 보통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조림은 토양의 상태, 경사도, 기후조건 등을 따져보고 조림을 하거든요. 근데 천구백칠십사 년 당시 대관령의 강한 바람과 변덕스러운 날씨로 조림이 실패할 거라는 의견이 대다수였다고 합니다.
저도 그럴 것 같다고 생각하긴 해요. 이 바람도 강하게 불고 겨울만 되면 눈도 왕창 쏟아지니까 나무가 자란다고 해도 금방 죽을 게 뻔하니까요.
네, 그래서 정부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십일 년간 팔십만 그루가 넘는 전나무, 잣나무, 낙엽송 등등 추위에 강한 나무들을 삼백십일 헥타르, 약 구십사만 평에 심었다고 합니다. 자, 이 넓이가 어느 정도냐 하면 축구장 면적의 약 사백사십 배에 달하는 면적이에요.
어, 그럼 바람을 막아주는 방풍책을 설치한 거네요.
그렇죠. 그 외에도 묘목을 보호하기 위한 발이나 지주목과 같은 특수시설도 설치하고 꾸준하게 관리한 결과 지금의 대관령 특수조림지로 가꿀 수 있게 된 거죠.
대관령 휴게소에서 선자령을 돌아 순환하는 길이가 십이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게 꽤 긴 편이긴 해도요, 다양한 등산 코스가 있다 보니까 시간과 체력에 맞춰 적절하게 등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근데 아무리 험하다고 해도 대관령 정도의 경치면 전혀 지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 강릉 바우길 코스도 있고요.
강릉 바우길 코스요?
어, 네. 이 강원도 강릉 지역 중심의 백두대간에서 경포와 정동진에 이르는 트레킹 코스인데 대관령 특수조림지가 대관령 바우길 일 구간 시작점에 있거든요.
뭐, 특수조림지는 금방 만나볼 수 있는 거네요. 와, 푸르게 펼쳐져 있다는 말이 대관령을 보고 말하는 것 같네요.
거기에 우리나라 최대의 풍력단지까지 탁 트인 백두대간의 마루금을 걷다 보면 선자령 정상까지 금방 도달하겠는데요.
맞습니다. 오늘은 정말 감탄만 나오네요. 백두대간 마루금과 대관령 특수조림지는 전반적으로 경이롭다고 해야 할까요?
이 확실히 산림이 유지되기 힘든 조선임에도 불구하고 숲이 푸르게 유지되고 심지어 어느 산림들보다 근사한 걸 보면 엄청난 노력의 흔적들이 느껴집니다.
사계절 언제든 예쁜 풍경을 볼 수 있다는 점도 최고인 것 같아요.
이 확실히 세계적으로 유명할 수밖에 없는 산림문화자산인 것 같습니다.
아, 확실히. 네, 오늘 대관령 특수조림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우리 떴다 산림문화자산 여러분도 유익하고 알찬 시간 되셨나요?
자, 우리 떴다 산림문화자산 여러분들도 강원도 평창 산림문화자산인 대관령 특수조림지를 찾아 푸른 숲을 걸으면서 아름다움을 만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떴다 산림문화자산 여러분! 이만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근사한 산림문화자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떴다 산림문화자산 산림요정 유빈.
산림방위대 학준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